어, 연꽃 참한우, 그리고 저는 네, 안녕하세요. 모델 S와 모델 쓰리 오너 노이비입니다. 어, 제가 오늘 사실 부산에 가고 있는 중이었어요. 부산에 어, 아난티 고보에 지금 가고 있는데요. 어, 가는 도중에 어, 여차여차 하다가 어쨌든 결과적으로 어, 부, 그 상주에 있는 슈퍼, 슈퍼차저에 들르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한 대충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충전을 한 상태에서 어, 여기 상주 슈퍼차저까지 왔는데요. 뭐 제가 사실 연비, 저 전비 주행이나 이런 것은 하지 않았음에도 어, 지금 아주 안전하게, 자, 하지 않았음에도 어, 지금 배터리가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조금 모자르게 한 십팔 퍼센트, 아, 십팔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그러니까 대충, 대충이 아니라 정확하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사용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구십 좀 안 되는 상태에서 시작 출발했으니까요. 칠십 퍼센트 정도면 상주까지 충분히 하고요. 사실은 대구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데, 어, 결과적으로 제가 상주 슈퍼차저에 가서, 어, 이렇게 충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 저는 사실 좀 다른 쪽에서, 상주 시내 쪽에서 올라왔는데, 보통 여기를 오실 때는 서울, 그러니까 수도권에서 오실 때는 북상주 아이씨 쪽으로 해서, 어, 가시면은 굉장히 빠르게 바로 코앞에서, 어, 들어갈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여기 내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슈퍼차저인데 바로 위 여기가 북상주 아이씨죠. 그러니까 금방 바로 빠-, 빠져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부터 슈퍼차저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여기 슈퍼차저는 다른 곳하고 다르게, 예를 들면 무슨 뭐, 그, 뭐라고 해야 될까, 그거를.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걸? 아, 뭐 쇼핑몰이나? 뭐 그런 곳하고는 다르죠, 그죠? 그런 곳하고 다르기 때문에, 음, 귀 갑자기 끊겼어. 어, 다시, 여기 귀 여기 없어.
뭐가 끊겼어요?
어떻게 가, 어떻게 가야 돼서?
어디로 갑니까?
아니, 나 성, 상주 슈퍼차저 가야 된다니까?
슈퍼차저.
이거 약간, 어, 뭐야, 이거 빼.
슈퍼차저 어떻게 가죠?
다 죽어 이러다가, 그죠?
어떡하죠?
자, 다시. 다 필요 없어요. 네, 연꽃 참. 아, 보시면 여기 연꽃 참 한우, 한우 마을이에요.
잉?
아, 돌아가야 되는구나. 어, 이상해. 아, 여러분, 긴장합시다. 공검 한우 마을이 아니라, 네, 무슨 한우 마을이었다 자기야? 연, 연꽃이었나? 연꽃 한우. 여기 보시죠! 연꽃 한우촌! 아, 여러분 대반전쇼. 연꽃 한우촌. 여러분, 제가 연꽃 한우촌을 왜 가느냐? 어, 연꽃 한우촌에서 충전을 하러 가는 것도 있지만 사실 여기에 상당히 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음, 그 전기 맛, 전기 맛집이에요. 여기가 테슬라 전기 맛집. 하지만 저도 배고픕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먹고 가려고 하는데 이게 쭉 가다 보면 갑자기 <laughs> 갑자기 무엇이 있느냐? 갑자기 전면에 연꽃 한우촌이 있습니다. 상주 시내에서 올 때는 이런 길로 오시면 되고요. 네, 그러면은 쭉 가다 보면 여기 한우촌이 있는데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laughs> 저희, 저희 슈퍼차저 찍어놨네요. 네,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슈퍼차저도 잘, 슈퍼차저들도 감, 자주, 아니, 말이 안 나와. 감동해서. 아, 감동했어요. 자, 자, 그래서 이런 것들도 지금 제가 네 주차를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찍으세요. 여기 찍으시면 돼요. 네. 아, 지금 물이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지만 뭐 되겠죠 뭐. 자, 이게 북명인가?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충전을 딱 하면 되는데, 제가 근데 사실 얼마 전에 듣기로는 여기 꽃갈이 잘 세워져 있었거든요. 꽃갈이. 근데 꽃갈이 다 깨져서 깨져가지고 다 없어졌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음, 여튼 그렇습니다. 잠시만요. 자, 가시면 저기 보이는 공갈못 어, 연꽃 참한우, 그리고 저는 운전하고 있습니다. 하려고 합니다. 네. 아, 지금 북명 아니야 여기. 아, 진짜. 테슬라 오너들이면 한 번쯤 겪는 이런 시행착오죠. 네. 주차 잘하지 않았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아, 다시 연꽃 참한우. 자, 들어왔죠? 보시면, 자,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이게 바로 북명 포트가 포트라는 뜻이고, 이런 것이 없는 것이 바로 유럽형 포트. 포트 모양이 다르죠. 이거는 북명 모델 S 네, 사용되고 있고, 포트 변경을 계속 수행하고 있죠. 자, 바로 하겠습니다. 그렇죠. 버튼 누르면 합격.
찍! 끝. 자, 됐죠? <laughs> 저는, 저는 완전 개무시하고 가고 있어요. 자, 자, 리즈와 제 딸내미 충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고 끝내면 좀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기서 어, 저 식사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식사를 하는 곳이 메뉴가 보면은 한 마리 곰탕 게시 나와 있는데, 마누라한테도 며느리, 며느리한테, 아, 사투리인가 봐요. 며느리한테도 절대 못 얻어먹는다는, 네, 한 마리 곰탕. 이게 소 한 마리 곰탕 같아요. 저 이거 먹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랑 한우 비빔, 한우 육회 비빔밥 그것도 지금 먹으려고 하니까, 네, 제가 좋네요. 저 휴가하는데 비도 오고, 그죠? 네. 네, 들어가고 있는 제 딸내미와 리지씨입니다. 보시면은 여러분 오신 김에 이렇게 식사하셔도 됩니다. 놓고. 안녕하세요. 육회비빔밥 진짜 맛있겠는데요? 아, 씨, 육회가. 자, 음. 아, 고소해. 아, 음. 아, 이게 보니까 여기가 내장이나 내장이나 고기, 고기도 같은 부위가 아니라 약간 부위가 달라 다. 지금 다시 <laughs> 너무 밥을 비벼놔가지고 맛이 없어 보이는데, 여기랑 염통인가 여기는? 이건 하여튼 고기 뭐 살코기인 것 같고 다 부위가 달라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진짜 소 한 마리 탕이네. 이런 것도 꽤 진해요. 음. 음. 다대기를 하니까 좀 맛있다. 다대기를 하니까. 그래? 음. 다대기를 넣으니까 이 다대기가 이게 신의 한 수, 다대기가. 음.
아, 또 뼈 있어. 뼈가 날카롭게 있어. 아, 이거 좀 그렇다. 근데 맛있어. 음, 맛있어요. 육회비빔밥이 더 맛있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음, 끼니 때우러 온 거잖아, 원래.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이게. 왜 찍어? 아유.
이거 다 먹었고.
음. 제 음식 남기는 거 못 봅니다. 음식 남기는 사람들은요, 다 알죠? 그 죽으면 다 먹는다는 그 이상한. 저는 먹을 게 없어요. 남긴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거 맛있네, 진짜. 음. 아, 배부르게 먹었어요. 다음에는 진짜로 이 전골을, 전골 한번 먹어봐, 전골. 값도 비슷해, 결과도. 이만 오천 원이니까. 육회비빔밥 만 이천 원에, 소한마리탕 만 원이면 뭐 이만 이천 원이니까. 값도 비슷합니다. 아, 공기 좋네. 연꽃 한우촌. 아까 제가 화장실 갔다 봤는데, 이게 소표예요, 소표. 와, 씨, 가마솥. 여기서 끓이나 봐요. 제가 열어보고 싶은데, 열어보면 안 되겠죠? 아, 그 충전을 이제, 네, 충전을. 네, 확실한 거는 여러분들, 옆에 리시가 계시긴 한데, 이 소 한 마리 계셨었잖아요. 이분 거짓말 안 했습니다. 마누라한테 이거 못 얻어먹어요. 네. <laughs> 마누라가 이거 못 해줍니다, 이거. 네, 자. 네. 리시도 결국 그 뒤에서 지금 공감에 끄덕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이런 거 얻어먹을 생각하지 마라, 이거죠, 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제, 어, 제 차가 스스, 스스로 이렇게. 아, 뭐, 진짜 여기 럭셔리하네요, 진짜로. 화장실도 가고, 밥도 먹고, 휴게소네. 자, 어, 충전. 와, 삼백오십이 킬로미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여러분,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처음 그 집에서 출발할 때보다 훨씬 더 많이 잤어요. 밥만 먹고 왔는데. 여러분, 이게 진짜 여러분들 이게 아셔야 되는 게, 아, 이 스-, 제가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지 않습니까? 전국여행 무리 없습니다. 사실 대구까지도 갈 수 있었는데 밥이나 먹고 가자고 해서 여기 왔어요. 진짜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기 연꽃 참 한우 아, 좋네요. 여러분, 여기 다른 슈퍼차저보다 여기 사람들이 많이 오는 이유가 딴 게 아니라 여기는 어, 북상주 아이씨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저기 보이십니까? 뭐 심지어 간판도 무슨 영상 찍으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북상주 아이씨 좀 주민 해볼까? 주민? 자, 주민 북상주 아이씨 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동차로 막히지 않는 길로 일 킬로미터만 가면은 바로 그냥 아이씨예요. 어, 정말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앞으로도 자주 사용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어, 연곱참 한우인 것 같습니다. 이런 곳은 진짜 후원해, 추천해야 됩니다. 슈퍼차저 좀 전기도 공짜로 주고 밥도 뭐. 아, 감사합니다. 이상 모델 S와 모델 쓰리 오너 노이비였습니다. 아, 배부르다.